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십팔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에스케이케미칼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보호예수, SK바이오사이언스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이었습니다. 네, 어, 대부분 이제 에스케이케미칼과 우리사주조합 요 물량들이 이제 풀리는 날이었는데요. 사실은 뭐 이것 때문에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고, 오늘 이 기대감 때문에, 리스크가 해소가 됐다는 기대감 때문에 상승했다라고 보기에는 사실은 조금 어폐가 있는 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에스케이케미칼은 이제 물량을 당연히 팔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사주조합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나갈 사람들이 이미 다 나갔고, 그리고 그들의 물량이 시장에서 어떤 큰 하락과 큰 변동성을 줄 만한 정도의 수준의 물량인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절대 그 정도는 아니다 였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그런 뉴스가 필요했던 부분들이지, 뭐 사실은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상승한 것이 뭐 보호예수 리스크를 해소했기 때문에 올랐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사실은 오히려 에스케이케미칼 관점에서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뉴스, 이슈죠. 네, 소리고 소식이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케미칼과는 크게, 어, 문제가 없는 그런 뭐 뉴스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관점에서, 어, 에스케이케미칼이 오늘 사실은 장 초반에 오르긴 했지만, 어, 동향은 좋지 않았습니다. 외국인들의 약간 매도가 나오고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오르지 않았다라면, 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예. 그러나, 어, 다행히 장 막판에, 어, 끌어올리면서 시초가 십일만 구천오백 원 대비 한 틱 상승한 십이만 원으로, 어, 마감을 했습니다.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 괜찮게 마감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은 만약에 십, 오늘 뭐 일단은, 어, 하방, 그러니까 다음 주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금주 이제 밑꼬리 달고 길게 내려왔고요. 내려갔다가 밑꼬리 달고 올라왔고요. 다음 주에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드디어 에스케이케미칼이, 어, 저점을 잡고 이제 하락을 멈췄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다음 주에 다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뭐 당연히 당연한 결과지만, 어, 더 하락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일단은 네, 다음 주도 이 정도로 상승을 해주고요. 사실 에스케이케미칼은 지금 매, 거래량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음 주, 다다음 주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예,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야 될 겁니다. 특히 밑꼬리는 항상 필수일 텐데요. 윗꼬리와 밑꼬리는 필수입니다. 왜냐면은, 어, 밑으로 내려오면은 지금 워낙 저점이기 때문에 받으려는 세력이 있을 거고, 급등하면은 이 여기서 많이 물렸던 사람들 전부 다, 어, 매도가 나오면서, 어, 물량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와 밑꼬리를 달면서 어, 아마 가격이 반등 상승이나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주봉 관점으로는 뭐 만약에 어, 그냥 금주만 평가를 한다라고 하면은 한 팔십 점 정도 수준에, 어, 일단은 이 이십 점을 깎은 이유는 첫 번째로는 어, 어떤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을 올라가지 못했다. 어, 만약에 지난주 시초가였던 십이만 이천오백 원 이상을 올라갔다라고 하면 구십 점 정도로 생각을 했을 거고요. 만약에 십삼만 원을 넘었다라고 하면은 백 점이었을 겁니다. 근데 그 정도의 양은 아니었고, 어, 밑꼬리를 어, 달고 어, 그냥 반등했던 부분의 관점에서 어, 십 점을 깎았고요. 또 하나는 사실은 연기금이 어, 여전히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부분, 이 부분은 매매 동향이 좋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도 십 점을 감점을 했습니다. 매매 동향을 이어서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기관이 다시 매도가 됐고 그 매도의 대부분은 연기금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보험은 말씀드렸죠. 보험은 어떤 가격의 상승과 하락의 기울기를 어, 더 가파르게 하는 정도지 얘네가 상승이냐 하락이냐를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절대 결정하지 않고요. 그 기울기를 더 가파르게 해줄 뿐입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어, 아직도 이 매도의 주체, 주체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실 개인이 오랜만에 매수로 보이지만 매수가 들어왔고, 아마 이거는 어, 에스케이 바사가 상승할 때 들어온 물량이 아닐까. 그러면은 어, 에스케이 바사랑 에스케이케미칼이랑 큰 영향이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 월요일에 다시 나, 나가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떤 이슈도 없이 많이 올랐다. 당연히 공매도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거래대금 보시죠. 열 배 가까이 늘었고요. 어, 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유가, 아니 에스케이, 그러니까 본 사업으로 간 게 아니고요. 이거 다 바사 때문에, 바사 때문에 반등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이 십일만 구천오백 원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한 십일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을 해서 장중에 한 십이만 원으로 그냥 마감을 했다라고 하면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근데 구천오백 원 시작해서 십이만 천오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음봉, 음봉까지 하락으로 갔다가 다시 반등했기 때문에 공매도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당연히 뉴스는 없습니다. 네, 뉴스는 전혀 없죠. 지금 보게 되시면은 SK케미칼 뉴스 보겠습니다. 네, 하나도 없죠. 네, SK케미칼 지금 현재 뉴스는 없고요. 어, 대차잔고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어, 다시 만 오천 주 줄었는데요. 그럼 칠십삼만 주면은 최근 어, 요 정도 수준, 삼월 삼일 수준. 네, 아직은 내가, 제가 볼 때는 오십만 주 이, 이하로 내려와야 조금 안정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장 막판에도 보게 되니까 외국계 증권사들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자, 제이피 모건, 씨에스 메릴린치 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고요. 골드만삭스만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엠에스시아이 편출 그 준비가 절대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네, 왜냐면은 그러면 벌써 매도를 했었어야죠. 근데 그게 아니고 오월 달에 그건 가봐야 알고요. 그 전까지는 에스케이케미칼이 편입, 편입을 유지할지 편출이 될지는 아무도, 아무도 모르고, 그 다음에 그 비중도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는 외국계 증권사들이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다. 어, 그리고 오늘 어, 주총 내용이 있습니다. 네, 일단은 뭐 안다자산운용에서 어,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이 일단은 주주환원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에 부합하지 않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어, 안건을 다 부결해야 된다라고 어, 언론에다가 공시를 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어, 안다자산운용이 맞다라고 판단하신 분들은 반대, 어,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찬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어, 에스케이케미칼 대주주인 디스커버리와 그 다음에 국민연금공단 의 지분만으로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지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에스케이케미칼이 지금, 음, 제안해놓은 안건들이 사실 부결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소위 말해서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뭐 이런 내용들을 시장에 계속 언급을 해줘야 소위 기본 사업으로 상승을 어, 상승으로 기본 기, 기본의 사업으로 상승을 해서 어, 주가가 오르지 못하더라도 어떤 이런 분쟁으로라도 주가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어, 재료가 어, 시장에서 인식이 되고 그 재료를 갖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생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금주 뭐 주봉은 어, 또 천당과 아니 지옥을 한번 왔다가 경험을 했다가 어, 다시 이제 다시 반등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GBP510 관련된 내용들도 있으니 SK케미칼 관점에서는 본사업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전혀 나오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어떤 사유가 있을지를 한번 다음 주에 한번 더 지속적으로 한번 밝혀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